예, 안녕하세요. 예, 부세알람의 예, 이제 10분 세금이 아니라 10분 청약 이야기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10분 청약 이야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과천지식정보타운 우리 그 S6블럭 예, 민간 분양입니다. 예, 과천지식정보타운에서 예, 그 최초로 예, 민간 분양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한 5월 정도로 지금 뭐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제가 기존에 이제 올려드렸을 때 이제 여러 가지 그 승인이 안 나서 뭐 늦어진다고 했는데, 예, 지난 2월에 이제 그 일조권 문제가 좀 해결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승인이 났고, 예, 그래서 S6블럭부터 우리 과천지식정보타운 최초로 이제 분양을 시작할 듯 합니다. 예, 근데 이제 공고 나오기 지금 꽤 좀 전이지만은 제가 이제 그동안 이제 그런 거 했던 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예, 지금 그때 공고문이 나올 때 이제 어떻게 나올지 그걸 미리 예측해 보고요. 예, 제가 이제 저에게 청취자 여러분들, 예, 일단 미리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좀, 예, 내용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예, 일단 일반 공급 물량부터 제가 얘기하고요. 이제 특별 공급도 나올 것 같아요. 여기는 신혼부부도 나올 것 같으니까 그 내용도 계속 제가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예, 최초 분양입니다. 과천지식정보타운 S6블럭, 예, 민간분양. 예, 요거는 지금, 예, 뭐 기사도 뭐 나오고 있는데 이제 5월 정도, 예, 시작할 것 같고요. 대우하고 태영건설, 예, 금호건설에서, 예, 컨소시엄으로 이렇게 해서 공급이 되고요. 예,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공고 전에, 제가 뭐 거의 100%까지는 아닐 거지만 99% 이상은 거의 비슷하게 나올 거다. 예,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미리 한번 내용 보시고 준비하시는데, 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아, 예, 지금 위치는, 예, 이게 지금 원래 과천지식정보타운, 예, 그 민간 분양은 하나, 둘, 셋, 넷, 6개 블록에서 나올 거고요. 예, 여기 S6블록부터, 예, 분양이 시작될 거고요. 예, S6블록 공급 위치는, 예, 여기고요. 그리고 공급 규모는 이제 5개 동에서 5개 동으로 지어질 거고요. 지하 3층에서 지상 29층까지, 예, 주차 대수는 한 870대, 예, 정도 예상되고요. 예, 그 공급형 면적하고, 예, 가구수입니다. 예, 이게 그 승인 받을 때 나온 걸 제가 근거로 해서 이렇게 좀 올려온 거고요. 예, 74A 타입 36가구, 74B 타입 19가구, 이건 한 30평형 정도로 보시면 돼요. 9평형으로. 그리고 84A 타입 264가구, 예, 제일 많죠. 예, B 타입 50가구. 그리고 이거는 34평형 정도 보고요. 전용률 한 75% 가정했을 때, 예, 99A 108가구, 99B 타입 27가구. 예, 요거는 한 38평에서 한 40평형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제 S6 블럭 그 예상자 분양가입니다. 이게 좀 전에부터 좀 고분양가 때문에 뭐 논란이 많았는데, 일단 분양가랑 제가 이제 공급 세대 한번 제가 일단 시뮬레이션을 좀 돌려봤어요. 이거랑 거의 근접하게 나오리라고 봐요. 한국하고 좀 더 차이가 날 수 있을 것 같고, 일반 공급은 328세대가 공급될 것 같고요. 신혼부부 특별공급 74세대, 다자녀 50세대, 노부모 부양 15세대, 예, 기관 추천은 한 37세대 정도 공급될 것으로 판단합니다. 예, 요 내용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상황들을 고려해서 예, 시뮬레이션을 돌렸고요. 그 내용은 한번 여기 보시면 됩니다. 여기 그 타입별로 예, 신혼부부, 다자녀, 노부모, 기관추천, 일반분양 쫙 해서 제가 써놨죠. 이 내용을 한번 그냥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총 504가구가 나옵니다. 참고로 신혼부부는 99 타입이나 기관추천은 99 타입 이런 데선 예, 공급이 되지 않고요. 예, 지금 일단 이렇게 내오고, 중요한 건 이제 분양가인데, 저는 이거 뭐 지금 개인적으로는 뭐 고분양가에서 한 2,400, 500 정도로 <laughs> 생각을 그렇게 나오면 좀 예, 착하겠다 좀 생각을 했는데 더 밑으로 내려가면 더 좋았고요. 근데 지금 뭐 언론에서 나오는 거 보면 2,600만 원 뭐 넘을 것 같다 그러는데, 이게 참 그렇게 메리트 있는 금액인지는 좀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과천 뭐 주위가 지금 뭐 평당 4천만 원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실제 막 거래되면서 올랐다기보다도 그 내용은 제가 이제 별도로 다룰 내용일 것 같고요. 지금 이 시간에는 예, 그 내용을 지금 다룰 내용은 아닌 것 같아서 그 부분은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언론들에서 나오는 <clears throat> 거는 지금 뭐, 예, 2600 정도 넘지 않겠냐, 이 정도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시뮬레이션을 또 해봤습니다. 뭐냐면은 제가 이제 전용률 75% 감안하고 평당 분양가 2600을 한번 가정을 했고요. 자, 그랬을 때 한번 제가 예상 분양가입니다. 지금. 예, 74A 타입 30평형 한 16세대. 74A 타입 같은 경우는 한 7억 8천 정도가 좀 예상이 됩니다. 2600으로 나왔을 때. 전용률 75% 감안했을 때. 만약에 전용률이 더 낮아지게 되면요, 이게 좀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용률이 올라간다 이러면 이게 좀 낮아진다 보시면 됩니다. 예, 34평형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8억 8천 정도 예, 예상이 됩니다. 예, 그리고 40평형대는 한 10억이 지금 넘어갈 거로 보이고요. 이대로 간다면 이건 뭐 중도금 대출 예, 나오긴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제가 이제 요렇게 가정을 해서 만약에 이제 84 타입도 9억이 만약에 넘어간다 그러면 이쪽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뭐 신혼부부 특공이나 좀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뭐 신혼부부나 기관추천, 뭐 다자녀, 노부모는 이 부분은 다 해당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정도에서 이제 어느 정도 공급을 받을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단 예, 공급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S6 블럭은 제가 뭐 지난 뭐 공공분양 일정 뭐 그런 거 할 때 넣어놨지만은 제가 좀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제 영상에 보면은 여기 말고도 민간분양 그 별로 좀 얘기를 해놓은 게 있고요. 공공분양 내용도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거 과천에 관심 가지신 분은 예, 제 계속 영상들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중학교랑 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어서 입지는 괜찮아 보입니다. 예, 그런데 원래 이제 요거 때문에 좀 승인이 늦어졌거든요. 여기 일조권 이런 문제 때문에. 근데 2월 달에 예, 잘 넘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월에 지금 예정이니까요. 일단 예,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제 특별 공급도 다룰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이제 공공이나 공공분양, 예, 그리고 뭐 국민임대 그런 거 한번 해놨었죠. 전에 다뤄놨는데 또 틀립니다. 민간분양은 또 공급 조건들이. 예, 그래서 미리미리 예, 그 해당되시는 분들 한번 예, 체크해 놓으시라고 제가 예, 잘 한번 준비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예, 좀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은 예, 좋아요나 추천, 예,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일반 공급 예, 청약 자격을 한번 볼게요. 우리 S6 블록 이렇게 나올 거예요, 아마. 그 공고문이 나오게 되면은 뭐 이거는 일반적으로 뭐 공고일 기준으로 일단 과천시 거주자, 뭐 경기도, 서울, 뭐 인천 거주자 이렇게 나올 거고요. 19세 이상, 만 19세 이상, 예, 국내 거주, 뭐 재외동포나 외국인도 일단 포함이 되게 됩니다. 거주자에 한해서. 그리고 이게 지금 19세 이상인데 뭐 이런 예외 조항도 있어요. 그 뭐냐면은 뭐 만 19세 그 미만이지만은 뭐 지금 뭐 결혼을 했다거나 뭐 세대주거나 뭐 하여튼 이제 그런 조건이 있으면 이것도 해당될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1순위 요건은 일단 세대주입니다. 자, 세대주 조건 만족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준비해 놓으셔야겠죠. 그리고 무주택자. 제가 여기서 무주택자라는 이분만 무주택자가 아니라 그 세대 전원입니다. 그 내용은 제가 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라고 공공분양 할 때 올려놓은 내용들이 있어요. 그 영상 참고하시면은 예, 지금 그래서 우리 세대에서 지금 누구를 지금 빼야 될지 아니면 지금 세대 분리해야 될지 그런 게 좀 감이 오실 거니까 미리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고요. 1주택자도 물론 가능합니다. 추첨제로.
예, 추첨제로 가능하고요. 99 타입, 99 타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과거 5년 이내에 그 당첨 사실이 없는 세대가 있어야 되고요. 또 세대 중에 재당첨 제한 걸린 분이 있으시면은 그분 또한 세대 분리를 잠깐 해놓으실 필요가 있겠다. 예, 그 내용입니다. 공고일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청약통장은 예, 청약저축 해당 안 되고요. 청약예금, 청약부금도 해당됩니다. 예, 74 타입하고 84 타입은, 그리고 주택청약종합저축 예, 모두 이제 가입 후 2년 이상 되어야 되고, 그리고 그 예치금 조건, 예, 납입 인정해서 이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공고일 기준으로 예치금 조건을 만족해야 되고요. 청약예금 가지신 분은 제가 이거 청약예금 영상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요거 꼭 보세요. 왜냐면은 요거 제대로 만족 못 하셨다가 특히 이사하신 분들, 예, 하고 싶어도 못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금 꼭 보시고요. 요거는 제가 이제 지역별 서울, 인천, 이제 경기도 면적별, 예, 일단 74, 84 타입은 요 조건 만족하시면 되겠죠. 지역별. 99 타입은 요 조건, 예, 만족하시면 될 거예요. 예, 예금 이쪽 보시면은 주택청약종합저축 가지고 계신 분도 이걸 보시면은 좀 내용이 도움이 될 거예요. 청약 통장 중에서 청약예금이 제일 까다롭습니다. 예, 내용 보시면 알아요. 그리고 이제 공급 방식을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 예, 74 타입하고 84 타입 있죠? 30평형, 한 34평형 보고 100% 가점제입니다. 이거는 100% 가점제로 할 거고요. 예, 85제곱미터 초과 99 타입 한 40여 평형 된다고 그랬죠? 예, 가점제 50%, 추첨제 50% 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1주택자도 청약이 해당이 되고요. 1주택자, 이거는 1주택자 해당이 안 되겠죠? 왜냐면 그 가점제 방식으로 지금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1주택자는 추첨제로는 가능한데, 그렇지만 또 이제 작년에 2018년대 좀 개정이 된 게 있어서 일단 75%를 또 무주택자 우선 공급하고요. 나머지 이제 25%를 지금 주택이 있지만 여기서 이제 떨어진 분들하고 합류를 해서, 예, 다시 경쟁을 하게 됩니다. 그 대신 입주 가능일부터 6개월 이내 기존 주택을 처분한다는 그런 이제 확약서 같은 거 아마 쓰게 될 거예요. 그런 분들이 한해서 이렇게 추첨을 같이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뭐 추첨제로 하니까, 아, 추첨제가 유리하겠다 해서 지금 주택이 없는 분이신데 추첨제로 청약을 할 수 있냐는 질의를 좀 하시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럴 필요 없습니다. 주택이 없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가점제로 가요. 그냥 가점제로 갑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가점제에서 떨어진다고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가점제에서 떨어지면은 떨어진 분들이 다 추첨제랑 합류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거 가점제냐 추첨제냐 내 스스로가 선택하는 게 아니고 주택이 있느냐 없느냐 이걸 넣게 되면은 예, 그렇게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 그 과천 S6 블록 이제 우선 공급은 지역 조건상 과천시 1년 이상 거주자한테 일단 30% 우선 공급이 될 거고요. 그 다음 경기도 1년 이상 거주자 20%, 그리고 경기 1년 미만 서울 인천 거주자한테 50%가 이렇게 배당이 될 것이고요. 참고로 이런 분들이 여기서 이제 계속 떨어지게 밀려나게 되면은 계속 이런 분들하고 좀 합류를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주택 건설 지역 있는 분들이 좀 많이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청약 가점제 있죠? 요 내용은 제가 별도 영상 다뤄놨으니까 예, 요거 보시면은 여기 점수 계산하는 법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미리 잘 알아놓으셔야 돼요. 왜냐면은 그 입력하는 거예요. 이거 직접 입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 입력했을 때 부적격이 나올 수도 있고 또 제대로 점수가 되는데도 몰래 좀 불안해서 또 낮게 입력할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제대로 넣으려면은 예, 가점제 이거 하고, 제가 참고로 이제 시간 내서 우리 이거 청약할 때 그 아파트 투유나 국민은행 가입자는 이제 국민은행에서 하는데 아파트 투유 제가 청약하는 인터넷 청약하는 거 있죠? 그 내용 제가 한번 좀 다뤄 드릴게요. 인터넷 이제 접속해서 어떻게 이제 청약 그 신청 방법, 그거는 제가 별도로 예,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과천지식정보타운 중도금 대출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왜냐면 이거 분양가도 뭐 <laughs> 낮은 분양가도 아니고, 그쵸? 예, 근데 이제 9억이 초과되면은 예, 그 허그에서 주택 그 보증을 안 쓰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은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9억 이하라도 이런 부분을 사업 주최 측에다 물어봐도 명확히 얘기 안 합니다. 당첨이 됐어도 되고도 이렇게 명확히 얘기를 안 해줘요. 예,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제가 예, 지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바로 얘기해 주면 좋은데, 그래서 제가 이거 별도로 이제 그 가능 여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제가 이것 때문에 하라는 게 아니라 주택담보대출이 있는 분들이나 현재 나중에 이제 대출 여부 조정지역에서 투기지역에서 투기과열 지역에서 한번 이 시뮬레이션 제가 해보라고 한번 내용들을 올려놨어요. 간단한 개념하고 저는 제가 어떤 식으로 하는지 제가 체크를 예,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은 은행에서랑 물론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은 이 테두리 안에서 좀 대출 여부가 어느 정도 한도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한번 예측해 보시라고 올려놨으니까 이 영상 한번 참고해서 보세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 과천지식정보 S6 블럭은 어쨌든 74 타입 같은 경우는 모두 필요에 따라서 분양가에 따라서 84 타입까지 신혼부부, 다자녀, 노부모, 기관추천, 예, 이 내용 나올 거예요. 이 내용은 제가 별도로 올려드릴 거고요. 제가 이제 북일에 다룰 때 이 내용을 제가 못 해드렸는데, 예, 요거 그러니까 참고하세요. 위례 포레자이 있어요. 북일의 포레자이. 그 당시에 이제 경쟁률이었어요. 여기는 좀 높은 평형으로 좀 나왔거든요. 북일해가 다 85제곱미터 초과 다 34평 이상 규모로 다 공급이 돼요. 민간 분양은. 예, 그래서 이때 이제 그 경쟁률, 예, 경쟁률이 평균 130대 1이었어요. 그리고 청약 가점이었습니다. 청약 가점제 대상자. 예, 뭐 최저점 54점도 있지만 보세요. 평균 다 65점 이상은 넘어야지 어느 정도 안정권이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이건 좀 참고를 하세요. 그리고 그 부분이 있어요. 이제 이런 분들이 다 떨어져 나갔잖아요. 이제 높은 분들. 그래서 뒤로 갈수록 기회는 좀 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북일에도 같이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이거 영상 올렸으니까 이거 같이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자, 우리 제가 이제 이거, 예, 제이드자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공공분양 제가 올려놨는데, 자, 우리 좀 이제 이거는 물론 평형은 작지만 이렇게 혹시 우리 신혼부부나 그 대상 되시는 분들은 한번 그 평형은 작지만 이거 노려볼만 해요. 그래서 이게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그 당첨일이 같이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서로 다르게 나온다면은 같이 한번 신청해 볼 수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게 분양가가 이게 저는 한 2천만 원 정도만 나와줘도 그 언더로 나오면 더 좋지만 참 괜찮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 한번 이제 병행해서, 예, 이건 그 대신 면적은 작습니다. 병행해서 한번 보시라고요. 올려놓은 내용이 있으니까 미리 그래서 어떤 쪽으로 한번 할지 체크를 해보시고, 만약에 이게 다 서로 당첨일이 틀리다 이럴 때는 동시로 아마 가능할 수 있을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게 지금 우리 공공분양도 있고 그 민영, 예, 그렇죠. 민영분양도 있고요. 그 주택 시세 대비해서 분양가가 좀 저렴하게 나오는 만큼 전매 제한이 좀 걸리게 돼 있어요. 물론 공공 쪽은 거주 요건까지 만족해야 됩니다. 민간 분양은 거주 요건은 필요 없고요. 전매 제한에 대한. 그런데 지금 이거는 전매 제한에 대한 거주 요건이지, 여긴 다 보세요. 조정대상 지역이죠. <laughs> 양도할 때 비과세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거주해야 되죠? 예. 일단 그런 내용은 있고, 어쨌든 전매 제한이 좀 걸릴 수 있다. 이거는 위례 포레자이 같은 경우에 전매 제한이었습니다. 예, 그때 분양가가 한 1800 정도로 나왔었고요. 예. 그래서 계속해서 제가 이제 특별 분양, 예, 그런 거 지금 계속, 예, 내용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예, 지금까지 부세알람의 당분간 10분 청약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세금 관련해서 지금 제 거 이렇게 많이 좀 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분양 청약 때문에 지금 당분간 제가 조금 못 올리고 있는데, 그 내용은 제가 계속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도 좀 틈틈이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 당분간 좀 분양 청약 여기 위주로 조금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북위례 쪽도 참 공공분양이 이제 나와요. 예, 거기 송파 지역으로, 송파권으로. 예, 그것도 제가 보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북위례 이제 공공분양 염두하시는 분 어때 지역은 같잖아요. 과천이나 거기는 또 이제 송파 지역이고, 한번 그 내용도 계속 제가 다뤄드릴 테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실 수 있도록 예, 한번 참고를 하셨으면 합니다. 예, 부세알람의 10분 청약 이야기였습니다.